저희들이 그 수련을 받을 때만 해도 그 일반외과만 해도 지금처럼 이제 그 분과가 되지 전 단계입니다. 예를 들면 뭐 그 말 그대로 general surgeon으로서의 트레이닝을 받았습니다. 저희들만 해도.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뭐 약간의 이 뭐 흉부외과 파트라든지 비뇨기과 파트라든지 산부인과, 부인과 파트라든지 이런 그 우리가 그 복부 수술을 할 수 있는 surgeon들이 영역이 상당히 과거에는 넓었었거든요. 일반외과 의사들의 영역이. 근데 그걸 지금도 사실 일부 좀 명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병원에서. 그러다 보니까 뭔 환자 왔을 때 이 수술은 이 병원에서는 못하겠습니다. 이런 소리를 가늠한 한 환자라도 안 하고 저희 병원에서 지역에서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여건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래서 저희 뭐 그 외과에 계시는 같이 여러 스태프 선생님들도 저희 그 뜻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같이 동참을 해주고 있습니다. 사실은 근데 그 학회에서 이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 전국적으로 이런 병원이 사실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각과 뭐 나는 뭐 대장암만 수술한 의사야. 나는 뭐 갑상선만 할 줄 알아. 나는 유방밖에 못해. 이러다 보니까 너무 편협한 진료만 매일같이 하시는 그 병원이 참 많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 평범한 이 general surgeon한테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facility가 있는 그런 병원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학회에서도 저한테 그런 그 얘기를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그게 좋은 말씀인지 예를 들면 꾸지람 말씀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뭐 이제 그 지금 단계에서 저희 병원에 이제 일반외과 그 새로 젊은 그 스텝이 이렇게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대개는 이제 뭐 잘 아시다시피 레지던트 수련 과정을 마치고 뭐 1년, 2년 아니면 뭐 특수 분야의 그 fellowship을 하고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근데 그분들한테 항상 내가 그 강조하는 게 예를 들면 이 general surgeon이 주로 이제 우리는 abdomen 복부 쪽을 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다른 부분도 하지만은 배를 개복을 해가지고 아이고 나 이것은 내 분야가 아니어서 못하겠네 라는 얘기는 그 순간에 그 수술은 누가 할 거냐 이겁니다. 그럼 내가 현실적으로 환자는 의사한테 수술을 믿고 맡기고 <clears throat> 지금 수술대 위에 누워 계시는데 아이고 이것은 내가 수술을 못하겠네. 이 분야는 다른 사람 불러야 되겠어. 뭐 부를 사람도 마땅치 않을 때 없다고 가정할 때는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. 그래서 뭐 저희들이 레지던트 수련 받을 때만 해도 우리 위에 은사님들한테 자고로 일반외과 의사는 배를 개복을 해가지고 복부를 개복해가지고 못하는 수술이 없어야 되네 라는 얘기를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으로 따지면 꼭 일반외과 영역이 아닌 비뇨기과나 아니면 뭐 산부인과나 뭐 다른 또 흉부외과나 이런 그 영역에 그 수술이 같이 오버랩이 되는 경우가 허다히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희 병원에서는 저희 뭐 일반외과 그 과장들한테 저는 항상 자꾸 그걸 강조를 하는데, 제가 아는 대로 책을 봐가서라도 같이 수술하고 하면서 그 범위를 우리 그 practice 영역을 자꾸 넓혀가려고 제가 노력을 많이 하는데, 다행히 뭐 지금 계시는 그 우리 일반외과 스님들이 뭐 저 앞에서는 싫은 내색은 안 하는 게 고맙기도 하고 참 자랑스럽기도 합니다. 근데 이제 뭐 속마음은 어떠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그래도 환자를 보는 입장에서는 뭐 다른 생각을 하겠습니까? 예. 사실 그 질문하신 대로 일반외과가 앞으로 좀 그 신바람나게 좀 진료를 할 수 있고 사회적으로도 이렇게 좀 우러러뵈는 그런 과가 됐으면 좋겠는데, 이 요즘 그 저희들이 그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뭐 전공과를 선택할 때만 해도 되게 뭐 <clears throat> 좀 통상적인 얘기로 공부도 좀 잘하고 이런 성적도 좋은 졸업생이 그 메이저 과목, 예를 들면 내과, 외과, 소아과, 산부인과, 뭐 정형외과, 신경외과 이런 그 메이저 과목을 그 당시에 좀 주로 당연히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성적 순서대로 되게 뭐 이렇게 과 선정이 이렇게 되고 뭐 그랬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요즘 들어서는 이게 참 그 젊은이들의 그런 그 생각이나 지향하는 인생 목표가 많이 달라져 버린 것 같아요. 뭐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자본주의 이런 사고방식이라든가 금전 만능주의라든지 시장경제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이 그렇게 몸에 배이게 되다 보니까 의사로서 살아가면서 상당히 뭐 수입이라든지 이런 것을 또 추구하게 되고, 그리고 한 번에 또 일을 하더라도 쉽고 편한 일, 위험이 덜한 일, 이런 것에 주로 메리트를 느끼고 그 전공 과목을 택하려는 그런 추세 때문에 참 그 일반외과가 갈수록 이게 지금 인기가 떨어지는 것을 막을 길이 없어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아마 국가적으로 쉽지 않은 그 부탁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, 일반외과 의사들이 그 환자를 진료할 때 뭔가 그 소신껏 자기 최선을 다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것은 모든 것은 이제 그 환자나 가족들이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되겠지만, 그러려면 충분히 또 설명을 해줘야 돼요. 뭔가 국가적으로도 이게 좀 그 사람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? 특히 이제 그 뭐 일반외과만 생명을 구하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이 vital organ을 좀 책임지는 그런 그 과를 전공을 하는 의사들이 뭔가 경제적으로도 좀 여유를 갖고 신바람 나게 할 수 있고, 다른 과보다도 그만한 리스크가 높은 그 practice를 하면서 살아가는 그 의사로서 경제적으로도 더 좀 자긍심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국가적으로 배려를 해주면은 난 그 전공을 택하겠다고 나오는 그 후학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. 근데 정말 이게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아주 현실적인 얘기를 하면 의료보험 수가라든지 이런 것을 상당히 좀 정책적으로 일반외과 그 주로 이제 그 필수 과목이라 생각하면 그런 걸 좀 집중적으로 좀 고려를 그 국가적으로나 정책적으로 해주면 아마 많은 독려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그 의사가 소신껏 뭔가 그 치료를 할 때 그에 상응하는 뭔가 피드백이 의사에 대한 믿음이라든지 신뢰감이라든지 이런 게 사회적으로 좀 성숙이 돼가지고 환자와 환자, 의사, 의료진과의 그 신뢰관계나 인간관계 잘 맺어지면은 많이 그건 해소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이 정책이라는 것이 특히 입법을 하시는 그 국가에서 그 보면 참 심사숙고를 해가지고 의사들이 이러면 누가 힘들고 어려운 수술을 누가 책임을 느끼면서 하려고 하겠습니까? 정말 저도 참 부담스러워 느끼는데, 수술실에서 내가 수술하는 모습을 그대로 지금 카메라 다 찍고 있다고 가정을 이건 그 뭐 교육 목적으로 찍는 유튜브 같은 이렇게 비디오 테이프도 아니고, 그 다음에 법적으로 유출이 되고 노출이 됐을 때 어느 외과 의사든지 소신껏 수술을 하려고 달라들겠습니까? 참 그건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하나 그 결정이지 않냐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면에서 좀 국가적으로 좀 제고를 해줬으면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그 일반 외과를 한 것이 지금도 자랑스럽고 만족스럽고 흐뭇합니다. 그리고 참 외과를 정말 저뿐만 아니라 일반 외과를 하시는 선생님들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도 많이 계시지 않겠습니까? 근데 똑같은 생각이실 겁니다. 부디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일반 외과 의사를 바라보는 그 눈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이해를 해주시는 쪽으로 다가서 주면은 우리 외과 의사가 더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.